인도네시아에서 충격적인 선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자바섬에서 발리로 향하던 여객선이 침몰하며 수십 명이 실종됐습니다. 사고는 이일 밤 십일 시 이십 분쯤 케타팡항에서 출발한 케이엠피 투누 프라타마 자야호는 출항 삼십 분도 안 돼 침몰했습니다. 배엔 승객 쉰세 명과 선원 열두 명, 차량 이십이 대가 실려 있었고 현재까지 서른한 명이 구조, 최소 네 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승선자 예순다섯 명, 차량 이십이 대, 서른한 명 구조, 네 명 사망. 기관실 누수와 엔진 고장이 조난 신호로 이어졌습니다. 하지만 파도 높이 이 점 오 엠, 거센 비바람 속 수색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. 외국인 승객은 없었으며 밤새 구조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수십 명이 아직 실종 상태입니다. 생존자 추가 발견과 신속한 구조가 이뤄지길 바랍니다. 해상 안전, 우리도 다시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.